와봐! 내 비기를 보여주지! 와봐! 내 비기를 보여주지!
연구의 성과를 보여드리.
무슨 용건이실까나? 무슨 용건이실까나?
저를
이 정도인가?
별의 구원의 빛이여. 저를 의심하는 건가요? 별의 조각이 되어 밤하늘 속으로.
배짱 있으면 내 비기를 보여주지!
야!
나는 승리할 것이다. 아니, 승리해야만 해.
그곳에 있는가? 공격하라.
지금이다.
모르구나.
비키는 게 좋을 텐데. 그날의 약속. 증명해주겠어.
어떻게 처리해줄까? 나랑 싸운 걸 영광으로 하려고!
이 정도인가? 살아있는 자의 냄새군. 감당해봐라.
무슨 용건이실까나?
レムは最初に警告しましたよ。避けられるなどと思わないでください。
별이 우리를 인도합니다. 자! 지켜내겠다. 반드시.
長話はもうおしまい。
축복이 내리리니.
왠지 흥분되는걸?
가볼까? 죽어!
탐나는 육체를 가졌구나. 안내하거라. 너의 신으로. 그곳에 있는가? 무르구나. 이 정도인가?
별의 자녀들은 구원받을 거예요.
너의 가치를 보여라. 감당해봐라.
내가 있는 한 괜찮아.
무르구나.
배짱 있으면 와봐!
살아있는 자의 냄새군.
모두 제압했어. 이제는 안전.
감히 가로막는 거냐? 처형의 시간이다. 두려움에 떨 맹세의 자녀. 내 부름에 응답하라.
퍼레트의 영광을 위해 모든 걸 바쳐라. 과연 닿을 수 있을까?
울어도 안 봐준다. 이 정도는 받아내겠지?
気をつけてください。
구원의 빛이여. 별이 우리를 인도합니다. 세상의 숙명 속에서 영원히 빛나리라. 지옥의 문을 열어주마.
이 검 아래 무릎 꿇게 해주마. 허무하게 지낸 인생이군. 잘 가라.
왠지 흥분되는걸?
탐나는 육체를 가졌다.
무능하고 어리석.
할 수 없군.
이 정도인가?
저 하늘 너머를 보세요.
그곳에 있는가?
두려움에 떨고 배짱 있으면 와봐!
조!
저를 의심하는 건가요? 자!
무슨 용건이실까나? 울어도 안 봐준다.
너의 가치를 보여라. 피와 비명으로 실존을 증명해라. 살아있는 자의 냄새군.
난 무너지지 않는다.
심장을 꿰뚫어주지.
가로막는 적들을 파멸과 공포로 물들여라. 집중해.
할 수 없군.
왠지 흥분되는걸? 내 비기를 보여주지!
그곳에 있는가? 모르구나.
날 똑바로 봐. 허무하게 지낸 인생이군. 잘 가라.
무슨 용건이실까나?
탐나는 육체를 가졌구나.
배짱 있으면 와봐.
죽음의 동료가 널 기다리고 있어.
危険です。下がっていてください。決めます。
날 따라라.
시끄러워.
왠지 흥분되는걸?
헛!
무슨 용건이실까나?
날 도와라.
좋아.
나는 언제고 다시 나타나 너의 탐나는 육체를 가졌구나. 이 정도인가?
このくらい受け止められるだろ。 아밍만 믿어. 내가 있는 한 괜찮아.
배짱 있으면 와봐. 내 비기를 보여주지.
날 똑바로 봐. 허무하게 지는 인생. 잘 가라.
外しませんよ。レムが宙を下します。
후회도 늦었어요.
왠지 흥분되는걸?
그곳에 있는가? 야!
지금이라도 도망가세요. 기분 전환용으로 쓸만할까 했는데 시시하네.
봐줄 생각은 없어요.
そろそろ始めましょうか。
무슨 용건이실까나?
はあ。
우선은 가볍게.
怒ったぞ。
지켜내겠다. 반드시 그날의 약속 증명해주겠어.
자,
やあ。
울어도 안 봐준다.
너의 가치를 보여라.
よ
봐줄 생각은 없어요.
상대해드릴까요? 자,
할 수 없군. 심장을 꿰뚫어주지.
살아있는 자의 냄새군. 모르구나.
무슨 용건이실까나?
탐나는 육체를 가진 피와 비명으로 실존 증명하라. 그곳에 있는가? 담당해봐라.
왠지 흥분되는걸? 이 정도는 받아내겠지?
빈틈이 보이는데 나랑 싸운 걸 영광으로 알라고!
너의 가치를 보여라. 이 정도인가? 탐나는 육체를 가졌구나. 모르구나. 살아있는 자의 냄 나와 마주본 이상 너 역시 어둠이니. 이 자 또한 날 담을 수 있는
무능한 공포에 몸서리쳐라!
長話はもうおしまい。
일어서거라.
두려움에 떨고 모두의 침묵. 너희를 처형하리라!
배짱 있으면 얼마나 더 버틸까나?
와봐.
봐줄 생각은 없어요. 지옥의 문을 열어줘.
죽음을 두려워 마라. 미래를 승리를 쟁취하라. 무릎 꿇려주마.
저를 의심하는 건가요? 별의 조각이 되어 밤하늘 속으로.
일단 무슨 용건이실까나?
당신은 죽어서 비료로 쓰이는 편이 더 유용할 것 같군요.
우선은 가볍게.
감히 가로막는 거냐?
왠지 흥분되는 걸?
한번 덤벼보시죠. 별이 우리를 인도합니다. 도와주세요! 아직 멀었어요.
집중해.
저를 비켜. 후회도 늦었어요.
무슨 용건이실까나?
무능하고 어리석다. 죽는 게 소원.
저를 의심하는 건가요?
울어도 안 봐준다.
두려움에 떨고 처형의 시간이다. 무능하고 어리석다. 내 부름에 응답하라.
지금이라도 도망가세요.
제 휴가를 망치다니. 각오해요. 고통을 즐겨라. 생의 마지막 공격을 해요.
과연 닿을 수 있을까?
별의 자녀들은 구원받을 거예요.
감히 가로막는 거냐?
배짱 있으면 와봐.
저 하늘 너머를 보세요.
죽는 게 소원.
퍼렌트의 영광을 위해 모든 걸 바쳐라. 난 무너지지 않는다.
두려움에 떨고
때가
명령하지 마.
울어도 안 봐준다. 내 비기를 보여주지.
별의 자녀들은 구원받을 선택받은 자들이여.
거예요.
별의 축복을.
집중해.
저를 비켜.
무능한 여기 끝내자. 감히 가로막는 거냐? 복수를 원한다면 대가를 치러야겠지.
왠지 흥분되는 걸. 무슨 용건이실까나?
저를 의심하는 건가요? 헛!
두려움에
배짱 있으면 와봐. 날려.
죽는 게 소원.
별이 우리를 인도합니다.
왠지 흥분되는 걸.
두려움에 떨고 있다.
저 하늘 너머를 보세요.
감히 가로막는 거냐? 공포에 몸서리쳐라! 무능한 기회를 주지.
아, 꾸물거리긴. 울어도 안 봐준다. 일단
도와드리죠.
감히 가로막는 거냐?
저를 의심하는 건가요?
지금 네 동료가
널 기다리고 있어.
レムは最初に警告しましたよ。避けられるなどと思わないでください。
구원의 빛이여.
배짱 있으면 와봐. 이 정도는 받아내겠지?
気をつけてください。
별의 자녀들은 구원받을 거예요. 혜성의 숙명 속에서 영원히 빛나리라.
헛! 왠지 흥분되는 걸?
야!
반칙이나 쓰고 말이야.
너의 가치를 보여라. 이 정도인가?
지옥의 문을 열어주마.
당신은 죽어서 비료로 쓰이는 편이 더 유용할 것 같군요.
후회도 늦었어요.
배짱 있으면 와봐. 내 비기를 보여주지.
우선은 가볍게. 연구의 성과를 보여드리죠. 도움이 됐나요?
왠지 흥분되는 걸?
이 거말에 무릎 꿇게 해주마.
와라.
조!
危険です。下がっていてください。決めます。
봐줄 생각.
는 없어요.
결투 신청을 받아들이죠. 제 휴가를 망치다니.
각오해요.
長話はもうおしまい。
우선은 가볍게. 울어도 안 봐준다.
새로운 마법이 느껴지는군요. 물러서지 마세요. 맞설 힘을 드릴게요. 연구의 성과를 보여드리죠.
그곳에 있는가? 감당해봐라.
날 도와라.
할 수 없군. 허무하게 지내보이지. 잘 가라.
무슨 용건이실까나?
탐나는 육체를 가졌구나. 이 정도인가?
지키기 위해 연구하는 겁니다.
너의 가치를 보여라. 안내하거라. 너의 신을. 살아있는 자의 냄새군. 모르구나.
왠지 흥분되는걸?
고통을 즐겨라. 생의 마지막 단계를
그곳에 있는가? 감당해봐라.
배짱 있으면 와봐!
어떻게 처리해줄까? 심장을 꿰뚫어주지.
탐나는 육체를 가졌구나. 살아있는 자의 냄 피와 비명으로 실존을 증명하라. 너의 가치를 보여라. 이 정도인가? 살아있는 자의 냄새군. 이 자 또한 날 담을 수 있는